네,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비버입니다. 오늘은 바로 모티스 20티어 만들기입니다. 모티스는 현재 18tier고요. 20tier 만들려면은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쟁그랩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 아, 그리고 저 트로피 10,000 찍었으니까 좋아요 10,000개나 아니면 조회수 10,000개 해주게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게임하는 비버. 그리고 바보와 멍청이라는 채널 있는데 그 채널은 놀러가는 채널이거든요. 그 채널도 재밌으니까 한번 봐보세요. 그 채널도 제가 하는 채널이에요. 행크가 너프 먹은 것 같아요. 요즘 비비도 너프 먹었고. 안 돼. 저 볼을 빨리 죽어야 될 것 같아요. 보니를. 요즘 브롤 유튜버 누구 보나요, 요즘에? 아, 저는 옛날에 보니 보다가 이제는 홀릭 보다가 이제부터는 틱톡갈로 보고 있어요. 저 보니를 빨리 죽여야 되는데. 아니, 애들 왜 안 도와줘? 아니, 좀 도와줘야 할 텐데. 안 도와주니까 참 갑갑하네요. 그래도 이기고 있으면 다행이죠. 행크를 좀 조심해야겠어요. 저 보니 빨리 잡을까요, 그냥? 좀 답답해요. 아, 한 개만 먹고 그냥 같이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빠지자. 아, 저 행크 조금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빠져요. 먹다 보니 너무 재밌었고요.
전투 3위 승리하면 좀 빨리 PP를 얻어야 되거든요. PP가 없어요. PP 얻으려면 스타드롭에서 뽑거나 스타드롭에서 뽑아야 되는데 PP 여기까지 가야 돼요. 그럼 좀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면 바로 빨리빨리 가봅시다. 한번. 위에 있는 강아지 천사는 신경 쓰지 마세요. 제 친구 프로필에 띄워놓았어요. 너무 웃겨가지고. 제 프로필은 제 얼굴이니까 못 올릴 것 같아요. 힌트 주실게요. 제가 100명 찍으면은 얼굴 할게요. 근데 대신 100명 찍으면은 처음에는 눈만, 그리고 두 번, 150명 찍으면은 이제 150명 찍으면은 이제 다 하는 거예요. 아깝, 오케이, 브록이 먹었고요. 네, 괜찮아요. 안 죽어도 괜찮고요. 전 일단 정글에 타는 거 일단 빼야 돼요, 뒤로. 이번 판 진 것 같아요. 아니에요. 가능성 있어요. 제가 엠즈가 먹튀해가지고 가능성은 있는데, 그렇게, 근데 위험해요. 지뢰. 아, 지뢰. 지뢰 때문에 일단 스프레이 하나 뿌려볼까요? 그래서 핑핑. 이거 동그랗게 한 걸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망한 것 같아요. 아, 버즈야, 뭐하니. 아, 버즈야, 브로. 아, 에드거를 죽여야 돼요. 아, 이 버즈, 아, 브로. 포기했어요. 아, 이번 판은 울상 날려주십시오. 이번 판은 어쩔 수 없는 판인 것 같았어요.
아,
Oh, sweetie.
PP 가까운 애 없나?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PP 가까운 애가 필요한데. 뭔가. 얘가 PP 가능해요. 프랭크. 그래도 그냥 도윤님 하고 있네요. 도윤님은 유튜브는 아니시니까 저 검색해보지 마세요. 제가 다음에 그 부계정 만드는 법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야, 켄지, 켄지, 일로와, 켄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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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켄지 사기. 켄지 얻고 있는데 12보석이에요. 켄지도 얻을 겸 모티스 20티어 만들기 좋죠. 아, 아깝네. 근데 요즘 애들 사기인 것 같아. 옛날에 옛날에 가득 있잖아요. 그 8비트 가득 엄청 사기였어요. 저기 원 안에서, 궁 안에서, 포탈 안에서 죽으면은 그 포탈 안에서 다시 태어난대. 처음 구하면은 그 가드 쓰고 죽으면. 오케이, 나이스. 아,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맥스가 아하하. 괜찮아요. 프랭크만 살면 되거든요, 지금. 아! 저거 왜 죽었죠? 일단 맥스를 죽여서 저 보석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가지마, 가지마, 프랭크 가지마, 프랭크 가지마. 저 궁 썼어. 아, 우리 팀 망한 것 같아요. 프랭크. 아, 우리 팀 망했어요. 프랭크 트롤이야. 근데 우리 팀 왜 에알이? 우리 팀 에알이니까 못하죠. 1200.
저 블링을 썼습니다. 저. 이번 판하고 끝내겠습니다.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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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라 베리 베라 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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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 네, 베리는 솔직히 상관 안 써도 돼요. 괜찮아요. 에디고가 달려갔으니까. 근데 모티스도 사기인 것 같아요. 베리도 은근 사기? 가지 약했어요. 네, 스파이크 바로 잡죠. 아, 베리, 오케이. 틱을 궁으로 잡았고, 이제 이긴 거죠. 뭐. 이겼죠? 뒤로 빠지네. 얘가 빠져야 돼요. 그치? 8개 갖고. 그럼 안 그러면 우리 파산. 내가 빠졌어야 되네. 우리 파산. 괜찮아요. 한 개만 보면 돼요. 내가 어딨어? 뒤로 빠져야 돼요. 그 틱이. 어차피 제가 죽어도 틱이 지금 갖고 있으니까 죽어도 되거든요. 근데 킬을 제가 하고 있어요. 먹자보. 그래도 쉬웠어요. AR이어서 너무 재밌었고요. 10대 3대에서 때려쳤지요. 아, 네, 아쉽게도 여기까지. 그러면은 게임하는 비보와 빠보와 멍청이 구독해주세요. 안녕.